네, 반퇴시대 나침반. 네, 책 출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요즘 100세 인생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만큼 인생 자체가 길어져서, 그런데 반퇴 시대라는 자체가 이제 100세 인생 때문에 반을 살고 나오라, 그런 거예요.
아, 그건 아니고요. 사실은 예전에는 이제 퇴직을 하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100세 인생이라는 책에도 나오는데 3단계의 삶을 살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초반에 이제 교육을 받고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일을 하고 나서 이제 은퇴한 다음에 퇴직 이후의 삶.
네네.
근데 그 퇴직이라는 시점이 이제 생각보다 앞당겨진 거죠.
그러니까 과거보다 퇴직 시기가 짧아졌다?
그렇죠. 그 이후에도 이제 퇴직을 하고 나서 소일거리를 하는 게 아니고 생계라든가 실제 자기의 또 다른 일을 또 새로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퇴직과 일, 퇴직과 일, 이게 사실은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반복이 된다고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그런 반퇴시대, 나침반이라는 이 책은 어떤 이정표를 주거나 어떤 메시지를 주는 책인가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 탐색에 대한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자기 탐색?
네. 사실 직장인들이 이제 회사에서 주어진 일만 이제 맨날 하다 보니까, 쳇바퀴 같은 삶을 살게 되고, 자기 자신을 돌아볼 여유조차도 없거든요.
그쵸. 네네.
그래서 거기에 좀 계기가 되는, 아, 나는 이런 사람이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일이고, 그런 거를 좀 찾아봐야 실제 내가 하고 있는 일에도 새로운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고, 수동적으로 이제 회사를 다니는 게 아니고 오히려 능동적으로 이제 마음가짐 바꿔서 다닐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제 책을 보고 이제 다들 퇴직을 준비하셔라 그런 의미가 아니고, 사실은 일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으로 좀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네, 그런 의미 갖고 있습니다.
통상 이제 대표님도 보면 삼성전자 20년을 다니고 나왔잖아요.
아, 네. 네.
그러면 반퇴시대 대표님의 이야기네요.
아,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제 제 경험을 이제 풀어낸 건데요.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거를 이제 사실 혼자서 이제 준비한 셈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주변에서 이런 거를 누군가 좀 도와줬으면, 그랬으면은 내가 조금 더 수월하게 반퇴를 준비할 수가 있고, 내가 더 쉽게 이렇게 준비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게 좀 아쉬웠어요. 네.
우리가 통상 이제 직장을 들어갈 때는 상당히 많은 준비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가 또 공부하거나 선배들 그거에 대한 포커스는 정말 많아요.
네.
거기에 이렇게 어떤 우리가 돈을 벌 게 많은지 모르겠지만 또 취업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들은 어마어마하게 있는데 또 회사를 나와서 또 회사를 나오는 어떤 또 다른 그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또 회사를 나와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대표님의 말씀에 의하면 또는 요즘처럼 100세 인생에 따르면 더 긴 삶을 살아가는 어떤 준비 과정들, 그러니까 과거 취업을 하는 그 준비 과정보다 또 다른 새로운 준비 과정들이 갖고 있다는 뜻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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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보통 신입사원들을 비유를 할 적에, 뭔가 깎이지 않은 원통형 기둥이라고 이제 표시를 하거든요.
음,
그게 이제 회사에 들어가서 이제 일을 하다가 보면은 하나씩 하나씩 이제 홈이 파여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제 조직에 딱 필요한 이제 나사못이 되거든요.
음,
근데 그 나사못은 그 조직에만 필요한 나사못이지 바깥으로 나와서 세상에서는 사실은 거의 쓸모가 없거든요.
아, 네네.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중간에 다시 한번 깎아서 새로운 원기둥으로 이제 태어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필요하다.
네네. 음,
네, 그런 거죠.
마지막으로 이런 반퇴시대, 나침반이라는 이 책은 어떤 독자, 그러니까 지금도 보니까, 직장인의 연령대도 보면 20대가 이 책을 보기에는 당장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네.
30대 중후반, 40대 초반에 있는 직장인들이 앞으로 나머지 어떤 100세 인생, 그리고 나머지 또 다른 그 은퇴 후의 인생을 미리 준비하고 같이 트레이닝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나와 있는데, 어떤 독자가 이 책을 어떻게 읽으면, 그리고 읽고 나서 어떤 실천을 하면 좋을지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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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제 나이도 일단 40대이긴 한데요. 사실 제 경험을 많이 풀어냈기 때문에 사실은 저하고 이제 같은 방법으로 해보자라는 이제 의미를 좀 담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선배가 이거를 좀 미리 얘기를 해줬으면 그런 의미였기 때문에 이제 제 또래라든가 제 또래보다 어린 좀 나이가 젊은 그런 후배들, 아까 말씀하셨듯이 30대, 40대 직장인들이 거기서 조금 더 지나게 되면 사실 이제 준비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짧아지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네, 그렇죠.
그러니까 준비할 시기가 많지 않으니까.
반퇴를 준비할 여유가 있을 때 사실은 이제 그걸 챙겨야 되기 때문에 30, 40대 직장인들이 이걸 보고서 한번 스스로 자기 탐색을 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타인의 시각이라든가 외부 커뮤니티와의 이제 커뮤니케이션 이런 거를 통해서 진정한 자기 모습, 일의 의미 이런 거를 좀 찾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좀 젊은 직장인들이 회사 일에만 이제 치여서 번아웃 되지 말고 이런 책을 계기로 한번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네. 네네.
그런 의미죠.
네. 책 출간 축하드리고요. 반퇴시대 나침반, 많은 어떤 직장인들이 함께 읽고 또 새로운 어떤 인생을 준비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